자, 오늘은 에베소서 4장 1절에서 8절 본문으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합니다. 사람들이 여럿이 모이면은 의견이 분분합니다. 그래서 하나가 되기가 쉽지 않습니다. 우리가 하나 될 수 있는 것은 성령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의지하는 바로 그런 믿음 안에서만 하나 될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될 수가 있느냐? 우리는 성령의 은혜로 거듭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사도들의 그 변화 과정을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도 늘 그들이 서로가 큰 자가 되기를 바라면서 누가 큰 자가 될까 하고 서로 의견이 분분합니다. 그래서 서로 다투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 그들에게 예수님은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너희 종이 되어야 하리라. 이 말씀으로 그들의 분쟁하는 것을 막아주셨던 것입니다. 이렇게 서로 분쟁하던 그 제자들이지만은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 보혜사 성령이 임한 이후부터는 그들이 하나 되었습니다. 그들이 하나 된 것은 성령이 그들의 마음속에 임하셔서 그들의 의식을 하나로 묶어주신 것입니다. 그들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는 것을 보고 얼마나 실망했겠습니까? 그리고 얼마나 무서웠겠습니까? 예수님을 따라다니던 제자들이기 때문에 그들은 전부 숨어서 그렇게 살 수밖에 없는 그런 처지에 놓였습니다. 그런 그들에게 이제 보혜사 성령으로 주님 오셔서 그들의 마음을, 그들의 의식을 바꿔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해서 우리가 살아야 되겠구나 하는 마음을 가지고 완전히 예수님의 증인으로서의 삶을 살게 된 것입니다. 그렇게 모두가 한 마음으로 하나가 되어 있으니 그들은 예수님의 증인된 삶을 살아나갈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3절 말씀에 보면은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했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이 성령이 하나 된 것이 아닙니까? 성령으로 하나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성령으로 하나가 되어야만 우리는 육의 것을 바라는 자가 아니라 영의 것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고 그의 가치를 두고 우리가 신앙생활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과 나와 따로따로가 아니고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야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된 삶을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성령이 우리를 하나 되게 하신 것은 바로 우리가 이제 참된 신앙의 길을 가게 하기 위해서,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게 하기 위해서 성령이 우리를 하나 되게 하신 것입니다. 이런 의식을 가지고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보고 또 말씀을 들을 때에 우리는 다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해서 하나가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하나 될 수 있는 것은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셔야 되는 것입니다. 이 평안에 매는 줄로, 평안에 매는 줄이 바로 성령이십니다. 그리고 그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우리는 힘써서 지키라고 말씀하시는, 이것은 우리가 성령의 은혜로 거듭난 자가 되어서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참된 증인된 삶을 살아야 된다 하는 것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은 다른 게 아닙니다. 바로 영원한 생명, 이것을 가진 자가 복된 자라고 약속해 주신 것입니다. 우리 세상 사람들은 복이라고 하면은 어떤 그 일에 대해서 형통하게 되는 것, 세상 살아나가는데 무슨 일을 만나도 형통하게 되는 것, 이게 복이라고 생각들을 많이 합니다. 그러나 진정 성령의 은혜로 거듭난 자들은 그렇지 않습니다. 성령의 은혜로 거듭난 자는 바로 우리가 영원한 생명을 덧입었던 것에 대한 감사와 찬양과 평안이 있을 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참 영원한 생명을 입은 복 있는 자가 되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영적인 것에 모든 가치를 두고 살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무엇 때문에, 무엇을 위해서 하나가 되어야 되는가 하는 것을 생각해 보아야 됩니다. 우리는 주의 말씀에 의지해서 하나가 되어야 됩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지상명령해 주신 게 있습니다. 자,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또 한 말씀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마지막 절입니다. 28장 20절에 보면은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이렇게 마지막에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참으로 중요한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와 항상 함께 있으시겠다고 말씀을 주십니다. 어떻게 함께 늘 함께 하실까요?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하신다고 했는데 어떻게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하실 수가 있겠습니까?
바로 예수님께서 그렇게 다시 오시겠다고 약속하신 대로 보혜사 성령으로 오셨기 때문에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실 수가 있는 것입니다. 8절에 보면은 그러므로 이르기를 그가 위로 올라가실 때에 사로잡혔던 자들을 사로잡으시고 사람들에게 선물을 주셨다 하였도다 했습니다. 자, 이 말씀은 시편 68편 18편에 있는 말씀입니다. 그거를 들어서 오늘 우리에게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겠다고 약속하신 대로 성령으로 오셔서 역사하실 것을 우리에게 말씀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선물을 주셨다 하셨는데 선물 주신 게 있으면 선물이 뭡니까? 여러분, 선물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하나님이 주신 선물인데 선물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이 선물은 바로 성령이십니다. 성령의 은혜로 우리는 거듭난 자가 되어야 됩니다. 그래야만 우리 예수님을 바로 알고 믿는 자가 되고 예수님을 통하여 죄사함 받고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하나 되는 일, 이것이 뭐냐? 하나 되는 일은 바로 우리가 성령으로 거듭난 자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성령으로 거듭나야만 하나 되는 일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하나 되는 일은 바로 예수님과 우리와 하나 되는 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늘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 안에 있고 너희가 내 안에 있으리라 말씀하십니다. 어떻게 우리가 주님 안에 있을 수가 있고 주님이 우리 안에 있을 수가 있을까요? 이 성령으로 가능한 일입니다. 성령으로 우리 마음속에 임하시면은 우리가 예수님 안에 있고 예수님이 우리 안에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예수님과 하나 되게 되면은 우리의 의식과 인식이 달라지는 것입니다. 주님과 하나 되면은 우리는 영적인 것을 바라볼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세상을 바라보는 눈이 사물적인 것을 바라보고 있지만은 우리가 이 성령으로 하나 되는 사람들은 영적인 것을 바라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눈으로 보이는 것에 그 가치를 두지 말고 보이지 않는 것에 우리는 더욱 가치를 두어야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우리 의식과 인식이 달라지면은 바로 사도 바울 같이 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빛으로 현현하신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 바로 사도 바울은 그 의식의 변화가 온 것입니다. 그 의식의 변화라는 것이 윤리 도덕적인 그런 변화가 아니고 하나님에 대한 인식이 달라졌다 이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인식이 달라진 것입니다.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복음을 전하는 내가 되어야 되겠구나 하는 것을 사도 바울이 깨달은 것입니다. 우리도 그렇게 돼야 된다 이겁니다. 성령의 은혜를 덧입으면은 우리가 이렇게 우리의 의식, 우리가 생각하는 인식이 달라진다 이겁니다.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가면서 중요한 것이 이런 예수 그리스도를 바로 알고 믿는 믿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것이 무엇인가, 이것을 바로 알고 믿는 자가 될 때 우리는 참으로 이 사도 바울처럼 이제 우리가 살아야 될 이유를 분명하게 알게 되고 또 그 일을 이루기 위해서 주님과 우리와 하나 되는 역사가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할 때 우리는 참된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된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제 어떻게 살아나가야 하느냐. 먼저는 하나님께로, 예수님께로 회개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 회개란 것은 우리가 이 세상 살면서 잘못된 것을 고백하고 용서를 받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이 회개는 온전히 하나님께로, 예수님께로 우리가 돌아가는 것입니다. 돌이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먼저 회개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된 사람은 기도할 때 항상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 뜻대로 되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신앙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말씀 들으며 나아갈 때 우리 마음속에 성령이 임하시며 우리의 참 평안의 줄로 우리를 묶어주시고 늘 우리가 성령으로 거듭난 자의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되면은 항상 우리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이끌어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마음속에는 참 평안과 기쁨과 화평과 인내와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 이런 성령의 열매들이 우리 마음속에 열매 맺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사도 바울이 이 에베소서 4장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신 것은 우리가 주님과 우리와 하나 되라는 그런 말씀을 주신 것입니다. 그렇게 돼야만 참 평안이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참 기쁨이 있다는 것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여러분, 이런 은혜 받는 늘 예수 그리스도의 참된 증인이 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